대한민국 하늘을 가득 메운 불안과 기대가 교차하는 이 밤, 아직 잠들지 못한 수많은 이들의 심장 속엔 단 하나의 이름이 거세게 뛰고 있다. 박지현. 무대 위에서 언제나 불꽃처럼 타오르던 그가 지금 보이지 않는 병마와의 혈투 속에서 흔들리고 있다는 소식은 믿기 어려울 만큼 충격적이었다. 어느 날 새벽, 그가 쓰러지기 직전이라는 짤막한 메시지가 한 스태프의 입을 통해 흘러나오는 순간 조용하던 인터넷은 순식간에 태풍의 눈으로 돌변했다. 설마 우리 준수가 라는 탄식이 채 가시기도 전에 샵사인 스테이 스트롱 전소, 샵사인 퍼전소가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틱톡을 뒤덮었고 그의 이름 세 글자는 한국을 넘어 방콕, 도쿄, 호치민, 그리고 라의 밤하늘까지 밝히기 시작했다. 사실 징조는 있었다. 전주 콘서트를 앞두고 그는 매일같이 오늘이 마지막이다라는 각오로 새벽 두 시, 때로는 세 시가 넘어서야 연습실 불을 끄곤 했다. 소속사 직원들이 돌아가라, 조금만 쉬자고 만류해도 그는 고개를 저었다. 다음에라는 말은 그에게 사치였다. 링거 바늘이 팔뚝에 박힌 그대로 무대 동선을 점검하는 모습, 고통으로 얼굴이 일그러져도 음 한번 흐트러지지 않는 보컬을 뿜어내는 모습, 그리고 간이 침대에 기댄 채로도 퍼포먼스의 각도를 계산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숨을 멈추게 했다. 한 스태프는 그냥 프로페셔널이라는 말로 설명이 안 된다. 영혼을 갈아 넣고 있었다고 털어놨다. 하지만 영혼이 눈부실수록 육신은 점점 비명을 질렀다. 피 한 방울 남지 않은 듯 창백한 얼굴, 마치 바람만 스쳐도 쓰러질 것 같은 걸음걸이, 그러나 그 속에서도 타오르는 은빛 눈빛. 완벽해야 해라는 한마디가 그의 모든 것을 설명했다. 이번 전주 콘서트는 그에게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다. 데뷔 이십 년, 파란만장했던 궤적을 담아 이것이 내 예술의 총합이다라고 선언하는 장이자 팬들에게 건 마지막 약속일지 모르는 무대였다. 그는 노래를 넘어 조명, 의상, 무대 장치, 심지어 무대 바닥 질감까지 자신의 손길을 덧입혔다. 이건 쇼가 아니에요. 우리 함께한 이십 년을 시간 캡슐에 담아 터뜨리는 의식이에요. 그는 제작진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 각오는 날선 칼날이 되어 자신을 스스로 찌르고 있었다. 그가 잠시라도 자리를 비우면 팬들은 곧바로 불안을 쏟아냈다. 태국 팬클럽 에스엔에스에는 못 봐, 당신이 웃지 않으면 우리도 웃을 수 없어요라는 댓글이 눈물 이모티콘과 함께 올라왔고, 베트남 팬들은 박지현, 헤이체메소시 벤덴이라는 현수막을 들고 호치민의 카페 거리를 걸었다. 서울역 대형 전광판에는 밤새도록 준수야 사랑해, 건강이 우선이야라는 한글 영문 메시지가 번갈아가며 떠올랐다.
끝없는 기도와 응원의 파도 속에서도 정작 박지현 본인은 휴대전화를 멀리 두고 홀로 연습실에서 박자를 세고 있었다. 연예계의 혹독한 스케줄이 누군가를 어떻게 파괴하는지 우리 모두 알고 있다. 그러나 이번 사태는 그 문제가 어느 한 사람의 고통이 아닌 팬덤과 산업 전체의 생태를 뿌리째 뒤흔드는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왜 아티스트의 건강보다 한 곡 더, 한 장면 더를 갈구하는가? 연세대 이혜진 심리학 박사는 한국 대중은 예술가에게 초인적 희생을 요구하며 본인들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면 쉽게 실망한다. 이런 구조 속에선 번아웃과 신체적 파열이 필연적으로 따라온다고 분석했다. 소속사 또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 전문 의료진과 상시 협력해 아티스트의 컨디션을 철저히 관리해야 함에도 공연 수익과 일정 강행에 더 무게를 두는 순간 누군가의 싱그러운 목소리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수 있다. 그렇다고 박지현가 단순히 착취당한 피해자라는 서사만으로는 이 이야기를 담기 어렵다. 그는 스스로도 완벽이라는 독을 품은 예술가였다. 최근 관계자 사이에서 돌고 있는 자필 편지 소문이 이를 방증한다. 혹시나 무대에 오르지 못하게 되면 미안하다는 문장과 함께 자신이 사랑한 무대, 자신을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는 다짐이 잉크처럼 번졌다고 한다. 그 편지가 마지막 인사가 될지, 기적의 복귀 선언이 될지 알 수 없지만 단 한 줄만큼은 분명하다. 나는 끝까지 노래로 사랑을 증명하겠다. 박지현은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 예능에서 순수한 웃음을 뿌리는 엔터테이너, 그리고 아동복지를 위해 재단까지 운영하는 선한 리더이기도 하다. 무대에서 내려오면 아이들에게 밀가루 반죽을 해주며 함께 쿠키를 구웠고 코로나 한파 속에서도 이름 없이 기부금을 보냈다. 그런 그가 병실 커튼 뒤에서 약에 의존하며 노래를 연습한다는 사실은 그의 다정한 미소를 기억하는 모두에게 가슴 저린 역설로 다가온다. 우리는 그의 높은 음이 하늘로 솟구칠 때마다 환호했지만 그 음이 피로 교환되고 있었다는 진실을 이제야 깨달았다. 시간은 무정하다. 전주 콘서트까지 남은 날짜는 달력 위에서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 아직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다. 치료에 전념 중이라는 짧은 말만 돌고 대중은 갈증에 몸부림친다. 누군가는 그날 밤 느낌표 대신 물음표만으로 가득한 공연장에 들어설지도 모른다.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기적이라는 짧은 단어를 품고 티켓을 끝까지 쥔 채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 만약 그가 약속된 무대 위에 선다면 그것은 단순한 성공적 복귀가 될 수 없다. 눈물과 환호, 그리고 극적인 서사 전체가 떼창처럼 울려 퍼질 것이다. 반대로 그가 모습을 드러내지 못한다면?
케이팝 역사에 길이 남을 비극이 우리 앞을 가를 것이다. 그럼에도 팬들은 믿는다. 어둠이 짙을수록 별은 더욱 빛난다는 진리를. 그리고 박지현라는 이름에 담긴 희망의 서사를. 누군가는 손가락에 반창고를 붙이며 손편지를 쓰고 또 다른 누군가는 해외 의료진 고문을 구하자며 온라인 서명 운동을 시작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기사를 읽으며 숨을 삼키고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뉴스 소비가 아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이야기의 한복판에서 한 남자의 삶과 예술을 지키기 위해 불을 밝히는 조연이 되었다. 전주의 밤이 머지않았다. 그가 실제로 무대 위에서 첫 발을 내디딜지 혹은 또 다른 기다림의 시간이 시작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다만 분명한 건 무대 조명이 꺼지기 전까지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대한민국의 심장, 아니 아시아 곳곳에서 모인 수많은 심장이 같은 리듬으로 뛰고 있다. 돌아와, 황태자여. 내 노래가 아직 필요하다. 이 절실한 외침이 그에게 닿기를, 그리고 깊은 어둠 끝 찰나의 순간에 우리 모두가 함께 그가 바라던 완벽한 도약의 숨결을 경험하게 되기를 바란다.